당뇨 전 단계이거나 이미 당뇨를 앓고 계신 분이라면 매번 음식을 먹을 때마다 혈당이 오를까봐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특히 빵이나 떡 같은 탄수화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식사 때마다 혈당에 대한 스트레스가 더 심하실 거예요. 잘못 먹으면 혈당이 너무 많이 오를 수도 있고 건강에 좋다는 음식도 나에게 맞는지 아닌지는 모르니까요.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엄빠들은 특히나 더 건강한 식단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셨을 텐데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도 당뇨에 좋은 음식이 뭐가 있을까? 매번 직접 먹어보고 확인하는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이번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20년 동안 당뇨 합병증 없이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었던 비결, 당뇨에 좋은 음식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가족이나 지인 중에 당뇨가 있으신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시청해 주세요. 바로 시작할게요. 당뇨에 좋은 음식 첫 번째, 낫또예요. 낫또의 효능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혈당 조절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낫또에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서 혈당이 갑자기 오르는 걸 막아줘요. 당뇨 환자에게는 혈당 변동을 줄이는 게 중요한데 식이섬유가 있는 음식을 먹으면 식사 후 혈당이 천천히 올라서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어요. 또 식이섬유는 인슐린이 잘 작동하도록 도와주는데요. 인슐린이 혈당을 더 쉽게 조절할 수 있게 해주고 장기적으로는 인슐린 저항성도 낮출 수 있어요. 낫또가 정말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까 궁금해서 제가 직접 혈당에 관한 자료를 찾아봤는데요. 낫또와 함께 식사했을 때 혈당과 인슐린이 어떻게 변하는지 알아본 연구가 있더라고요. 결과가 흥미로워서 꼼꼼하게 봤는데요. 저희 엄빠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소개해드려 볼게요. 이 논문에서는 A, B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실험을 진행했어요. A그룹은 흰쌀밥 200g에 낫또 50g, 마 40g을 함께 먹었고, B그룹은 흰쌀밥 200g에 삶은 콩, 감자, 브로콜리를 같이 먹었어요. 그리고 식사 후 15에서 30분마다 3시간 동안 혈당과 인슐린 수치를 측정했어요. 낫또를 먹은 그룹은 혈당이 최고 6으로 나왔고 B그룹은 6.8로 나왔어요. 인슐린 농도도 A그룹은 262, B그룹은 360으로 낫또를 먹은 그룹이 훨씬 더 낮았어요. 수치만 봐서는 그래서 이게 어쩌라는 거지 싶으실 수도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낫또를 식사 시에 함께 먹으면 혈액 속에 혈당이 많지 않다, 즉 혈당이 많이 오르지 않는다 라는 것을 의미해요.
혈당이 천천히 오르면서 서서히 내려간다는 뜻인 거죠. 그래서 흰쌀밥에 야채만 먹을 때보다 낫또를 함께 먹으면 혈당이 덜 올라가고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꼭 당뇨 있으신 엄빠들이 아니더라도 건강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것에 조금은 예민하게 반응하실 필요가 있어요. 제가 다이어트를 18년 정도 해왔는데 저 또한 식단에 대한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그때 제가 알아낸 걸로는 아침에 단 음식을 먹으면 그날 하루 종일 음식이 당긴다 였어요. 혈당이 급격하게 올랐다가 빠르게 떨어지게 되니까 배가 고프고 그렇게 먹게 되고 또 졸리고 먹고 자고 먹고 <laughs> 이걸 반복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그날은 하루 종일 먹을 것만 생각하게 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폭식하는 날들이 많아지기도 했고요. 그래서 우리 엄빠들도 아침 식사만큼은 꼭 건강하게 챙기셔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낫또의 효능 두 번째로 이제 넘어갈게요. 낫또의 효능 두 번째는 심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준다는 점이에요. 낫또에는 나토키나제라는 효소가 들어있는데 이 효소는 혈전을 분해하는 역할을 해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죠. 혈전은 혈관을 막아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심각한 질병을 일으킬 수 있는데 나토키나제는 이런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고 이미 생긴 혈전도 녹여서 혈액이 잘 흐르도록 도와줘요. 또 이 효소는 혈압을 낮추는 데도 효과가 있어서 고혈압이 있는 분들에게도 유익할 수 있어요. 낫또의 효능 세 번째, 뼈 건강 강화. 낫또에는 비타민 K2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비타민 K2는 칼슘 흡수를 도와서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비타민 K2 덕분에 뼈 밀도가 높아져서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죠. 특히 나이가 들면서 뼈가 약해질 수 있는데 비타민 K2는 칼슘이 뼈에 잘 흡수되도록 도와줘서 뼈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돼요. 또 이 비타민은 혈관에 칼슘이 쌓이는 것도 막아줘서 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답니다. 그리고 낫또는 발효 음식이라서 장 건강에도 좋아요. 낫또에 있는 유익한 균들이 소화를 도와주고 소화 불량이나 장 관련 문제를 예방하는데 도움이 되죠. 이렇게 여러 가지 효능이 있는 낫또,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낫또는 먹기가 간단해요. 밥이랑 같이 먹거나 샐러드에 올려서 먹으면 좋아요. 여기에 간장이나 겨자를 넣어 먹으면 맛이 더 풍부해지고요. 낫또 특유의 냄새가 부담스러울 때는 김치 같은 발효식품과 함께 넣어서 먹으면 냄새가 덜 나서 즐길 수 있어요. 이렇게 낫또를 여러 방법으로 먹을 수 있지만 너무 많이 먹는 건 좋지 않아요. 낫또도 적당히 먹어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비타민 K2는 혈액을 응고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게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또 낫또는 발효 음식이라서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처음 먹을 때는 조금씩 테스트할 겸 드셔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불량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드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제는 낫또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좋지 않은 음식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김은 낫또의 끈적한 질감과 강한 향을 부드럽게 중화해주는 음식이에요. 낫또의 고소한 맛과 김의 바삭한 식감이 잘 어우러져서 낫또를 더 쉽게 먹을 수 있게 도와줘요. 김에 낫또를 싸먹으면 낫또의 특유의 향이 줄어들고 풍미가 더해져서 입맛을 돋우는 데도 좋아요. 또 김에 싸서 먹으면 손으로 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바쁜 아침에도 유용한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김과 낫또를 함께 먹으면 건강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낫또와 잘 어울리는 음식 두 번째는 계란인데요. 계란은 낫또랑 정말 잘 어울려요. 특히 날계란을 낫또에 섞으면 낫또 특유의 향이 줄어들고 식감도 부드러워져서 먹기가 더 쉬워져요. 계란의 고소한 맛이 낫또와 어우러져서 깊은 맛을 느낄 수도 있고요. 또 밥에 낫또와 계란을 함께 비벼 먹으면 단백질이 풍부하고 영양가 있는 한 끼가 완성돼요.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건강식은 바쁜 아침이나 식사 대용으로도 제격이에요. 낫또와 어울리는 음식 세 번째로 파도 좋은데요. 잘게 썬 파를 낫또에 넣으면 파의 상큼한 향과 아삭한 식감이 더해져서 낫또를 먹기가 훨씬 수월해져요. 특히 파는 낫또의 발효된 향을 줄여줘서 낫또 향이 부담스러운 분들에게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또 파에는 비타민 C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건강에도 좋아요. 이렇게 파와 낫또를 함께 먹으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좋은 조합이 돼요. 이제 낫또와 잘 어울리는 음식들을 알았으니까 반대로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들도 알아봐야겠죠? 낫또와 나쁜 궁합 첫 번째는 시금치예요. 시금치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낫또에 있는 칼슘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낫또와 시금치는 함께 먹지 않는 게 좋아요.
두 번째는 당분이 많은 음식이에요. 낫또와 설탕이나 시럽 같은 당분이 많은 음식을 함께 먹으면 낫또의 혈당 조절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요. 당분이 많으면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서 당뇨 관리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알코올이에요. 알코올은 낫또에 있는 비타민 K와 같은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또 알코올은 혈당 조절에도 좋지 않아서 낫또와 함께 먹는 건 피하는 게 좋아요. 이런 음식들은 낫또의 좋은 효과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이 먹지 않는 게 좋아요. 이제는 좋은 낫또 고르는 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좋은 낫또를 고르기 위해서는 신선도와 발효 상태를 잘 확인해야 돼요. 낫또에서 끈적한 점액이 충분히 나오고 발효된 특유의 냄새가 나는 제품이 좋아요. 첨가물이 많이 들어간 제품보다는 자연 발효된 낫또를 선택하는 게 더 건강에 좋아요. 요즘은 저염 낫또도 많이 나와 있어서 소금과 설탕이 적게 들어간 제품을 고르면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어요. 낫또를 올바르게 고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관하는 방법도 중요한데요. 보관법을 알려드릴게요. 낫또는 냉장 보관이 기본이에요. 발효가 계속 진행되기 때문에 냉장고에 넣어두면 낫또의 맛이 더 깊어져요. 다만 너무 오래 보관하면 발효가 지나쳐서 맛이 변할 수 있으니까요. 유통기한 안에 먹는 게 중요해요. 낫또는 냉동 보관도 가능하지만 해동할 때는 전자레인지보다는 실온에서 천천히 녹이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면 낫또의 맛과 영양을 잘 유지할 수 있어요. 당뇨에 좋은 음식 두 번째, 요거트예요. 요거트에도 다양한 효능이 있지만 정말 중요한 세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요거트의 효능 첫 번째, 저당질 식품. 요거트는 저당질 식품으로 혈당을 천천히 올려줘요. 특히 그릭 요거트처럼 단백질이 풍부한 요거트는 당뇨 관리에 더 좋아요. 단백질이 많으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 이는 단백질이 소화 속도를 늦춰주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하면 식사 후 혈당이 갑자기 오르는 걸 막아줘서 당뇨 환자에게 매우 유리해요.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지하면 혈당 변동이 줄어들어서 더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또 요거트는 포만감을 줘서 과식을 막아주니까요. 혈당 관리에 더 도움이 되겠죠. 제가 이 내용이 정말 맞는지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는데요. 2014년에 미국에서 20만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있었어요. 그 결과 일주일에 200g 이상 요거트를 먹는 사람들은 거의 먹지 않는 사람들보다 제2형 당뇨병 발병 위험이 12%나 낮았다고 해요.
특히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플레인 요거트나 과일이나 꿀을 조금 넣어서 단맛을 더한 요거트가 건강한 식단에 좋은 선택이라고 하니까요. 시중에 무가당 요거트를 선택하시면 엄빠들도 혈당 관리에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요거트의 효능 두 번째, 장 건강 개선. 요거트에 들어있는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을 늘려서 장 건강에 도움을 줘요. 유익균이 많아지면 소화도 잘 되고 당뇨 환자에게 중요한 당 흡수 과정도 잘 조절돼요. 이 말은 장에서 포도당 흡수가 잘 관리돼서 혈당이 갑자기 오르는 것을 막아준다는 거예요. 또 프로바이오틱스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서 인슐린이 잘 작동하도록 도와줘요. 그래서 혈당 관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요거트를 꾸준히 먹으면 당뇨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요거트의 효능 세 번째, 심혈관 건강 개선. 요거트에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들어있어서 혈압 조절과 심혈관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칼슘은 혈관을 수축하고 이완하는 데 도움을 주고, 마그네슘은 근육과 혈관 기능을 지원해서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해줘요. 특히 당뇨 환자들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기 때문에 요거트를 꾸준히 섭취하면 이런 위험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요거트는 심장과 혈관 건강을 개선하면서 혈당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효과적이에요. 이제 요거트의 다양한 효능을 알았으니까 어떻게 먹으면 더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을지 알아보면 좋겠죠. 요거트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어요. 무가당 요거트를 선택한 후에 신선한 과일이나 견과류를 넣어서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챙길 수 있어요. 요거트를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거나 스무디에 넣어서 간편하게 즐기는 방법도 있고요. 아침 식사로는 요거트를 오트밀과 섞어 먹으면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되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돼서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 저희 어머니도 저녁 식사 대신 요거트에 블루베리를 넣어서 드시는데요. 저녁으로 먹기에도 부담이 없고 요거트가 장 건강에도 좋다 보니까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건강한 요거트를 여러 방식으로 즐길 수 있어서 참 좋아요. 우리가 먹는 요거트는 대부분 안전하기는 하지만 당분이 많이 들어간 요거트는 피하는 게 좋아요. 특히 가당 요거트는 혈당을 빠르게 올리기 때문에 당뇨 환자에게는 좋지 않아요. 또 유당불내증이 있는 분들은 요거트를 먹고 소화불량이나 복통을 겪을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해요.
요거트를 고를 때는 저지방이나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제 요거트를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좋은 궁합 음식들도 알아볼게요. 요거트와 좋은 궁합 첫 번째, 베리류. 베리류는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혈당 조절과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베리류에 있는 항산화 성분은 염증을 줄이고 심장을 보호하는 데 효과가 있어요. 또 식이섬유는 소화를 돕고 포만감을 유지해줘서 과식을 막는 데도 유익하죠. 베리의 상큼한 맛과 요거트의 부드러운 질감이 잘 어우러져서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한 간식이나 아침 식사로 제격이에요. 요거트와 좋은 궁합 두 번째, 견과류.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산과 단백질이 많아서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포만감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불포화 지방은 심장 건강에 좋고 단백질은 근육을 유지하면서 에너지를 공급해줘요. 요거트와 견과류는 간단하면서도 영양소가 균형 잡힌 식사로 이상적이에요. 견과류의 바삭한 식감과 요거트의 부드러움이 어우러져서 맛도 훌륭한 조합이 되죠. 요거트와 좋은 궁합 세 번째, 오트밀. 오트밀을 요거트에 넣으면 식이섬유가 더 많아져서 소화와 장 건강에 큰 도움이 돼요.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해서 변비를 예방하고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줘요. 오트밀은 부드러운 씹는 식감은 요거트의 크리미한 질감과 잘 어우러져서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특히 오트밀과 요거트는 영양이 균형 잡힌 아침 식사로도 좋은데요. 바쁜 아침에도 간편하게 건강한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어서 저도 자주 먹고 있는 조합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나쁜 궁합을 알아볼게요. 요거트와 나쁜 궁합 첫 번째, 과일 주스. 과일 주스는 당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요거트의 혈당 안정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어요. 특히 시중에 판매하는 과일 주스는 당분이 높기 때문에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혈당이 더 빠르게 오를 수 있어요. 가당 시리얼. 설탕이 많이 들어간 시리얼도 요거트와 좋은 궁합은 아니에요. 시리얼 속의 당분과 정제 탄수화물이 요거트의 혈당 조절 효과를 방해할 수 있어요. 튀긴 음식도 좋지 않은데요. 튀긴 음식은 요거트의 소화와 장 건강에 좋은 영향을 방해할 수 있어요. 기름진 튀긴 음식이 요거트와 같이 섭취되면 소화를 어렵게 만들어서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이런 음식들과 함께 먹는 걸 피하면 요거트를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어요.
이제는 좋은 요거트를 고르는 법도 알아볼게요. 좋은 요거트를 고르려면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무가당이나 저지방 제품을 선택하고 첨가물이 적은 제품이 더 건강에 좋아요. 유산균 함량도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유산균이 많을수록 장 건강에 더 유익하답니다. 특히 프로바이오틱스가 살아있는 생유산균 제품을 선택하면 효과가 더 좋을 거예요. 이렇게 좋은 요거트를 골랐다면 보관하는 방법도 알아두셔야겠죠? 잘 알고 계시다시피 요거트는 반드시 냉장 보관해 주셔야 돼요. 유통기한을 지켜서 먹는 것이 중요하고 개봉 후에는 가급적 빠르게 섭취해 주셔야 돼요. 한 번에 다 먹지 못할 경우에는 뚜껑을 잘 밀봉해서 공기와의 접촉을 줄이면 유산균이 더 오래 살아남아서 건강하게 더 드실 수 있어요. 장기간 보관해야 된다면 냉동 보관도 가능하지만 해동 후에는 유산균이 죽을 수 있으니까요. 어찌됐든 되도록 빨리 섭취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당뇨에 좋은 음식, 낫또, 그리고 요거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저희 어머니께서 당뇨를 20년 넘게 관리하면서 합병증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시는데요. 이 두 가지 음식을 정말 자주 드시고 계세요. 그래서 혈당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준비해 봤어요. 이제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혹시라도 달달한 고구마 생각이 많이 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고구마가 먹고 싶은데 혈당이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이 있다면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 보세요. 혈당이 많이 오르지 않으면서 고구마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시청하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